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주주님들 오늘 시장 상황 어떻습니까? 장 초반에 쫙 누르면서 공포 심리를 주었다가 회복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시장 흐름이죠. 자, 그러한 가운데 리가켐바이오도 음봉 밀렸다가 꼬리 말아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쉽게 꺾일 리가켐바이오가 아니죠. 추가적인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리가켐바이오 주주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두렁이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오늘의 시장 수급 상황 어떻습니까? 로봇 관련주들, 액추에이터 관련주들, 그리고 제약 관련주들, 그리고 일부 전력 설비 관련주들의 수급이 유입되고 있죠. 자, 그 중에서도 우리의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연속적인 투신의 물량들이 유입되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 순매수 유입까지 해주면서 자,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는 최근에 이 박스 상단 강하게 돌파 이후에 지지 반등 흐름이 나온 이후에 어떻습니까? 두렁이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16만원대 깨지 않으면은 여기서는 견디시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돼요. 두렁이가 공부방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코스닥으로 무게 중심점이 이동하면서 제약 바이오의 상위 대장주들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한 만큼 준비했던 건 확실히 취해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미 리가켐바이오는 8월 26일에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렸겠습니까? 리가켐바이오 포함해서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계속 강조드렸던 겁니다. 두렁이가 ABL바이오도 1개월 전에 이미 기다렸던 긴급 발표, 자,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도 계속 강조드렸죠. 자, 이러한 시기에 제약 바이오주들 빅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시기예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털리셨다라면 정말 안 된다라는 거예요. 두렁이가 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설령 16만원대까지 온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리가켐바이오 현재 어떻습니까? 독자적인 ADC 플랫폼 컨주올, 최근에 UBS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냈죠. 이미 진즉에 외국계 CLSA 증권사에서는 강력 매수 의견 리포트를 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현재 중국 시스톤 리가켐바이오와 ABL바이오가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ADC CS5001 임상 1B상 순항 중에 있다라는 거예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후속 기사를 또 기다려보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러한 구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털리신 분들 있을걸요. 누군가는 이렇게 잡아주지 않는다면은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물량들을 다 내준다라는 거예요. 이젠 정말 두렁이가 강하게 이끌어 드려야겠어. 리가켐바이오는 특히나 두렁이가 6월 11일에 공부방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변곡맥점 차트 교육도 해드리면서 이런 게 더 크게 간다고요. 자, 두 눈으로 똑똑히 보세요. 변곡맥점 이러한 지점입니다. 고점을 낮춰가고 저점은 올려가는 이러한 추세에서 지지 반등이 나오죠. 지금 어떻습니까? 더 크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이런 종목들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종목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리가켐바이오 지금 이 위치에서도 거품이네 아니네 하시는 분들 아직도 있습니다. 정말 답답해요. 두렁이. 두렁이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리가켐바이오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는 기업이에요. 하지만 그렇습니다. 리가켐바이오 자체적인 플랫폼 컨주올 추가적인 기술 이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때까지 두렁이만 믿고 견디시면 되는 거예요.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차트 교육해드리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의 모든 뉴스 속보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공부방에 올려드리고 있지요. 이렇게 두렁이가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 말씀드리면서 추천도 드렸습니다. 이 정도면 믿고 따라오셔야 되는 거예요. 두렁이 공부방 모여 계신 분들 24,374분, 이분들이 지금 현재 심심해서 여기 모여 계신 게 아니에요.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신 지가 벌써 수년째입니다. 이런저런 장 다 겪으셨겠죠. 25년 정말 대세 상승장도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장 초반에 흔들렸다 하셨던 분들을 제가 몇몇 봐가지고 강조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하나의 영상에 모든 걸 담기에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시간으로 시황 상황이라던가 종목에 대한 부분 말씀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 공부방인데 왜 아직 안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에 간절하다, 월 단위로 꾸준한 수익을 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부방 들어와 계세요. 분명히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보시면 그래요. 전력 설비 쪽 LS일렉트릭, 대한전선, 산일전기, 효성중공업 요 종목들 보세요. 최근에 조정 나오고 있지만 이 흐름이 꺾인 걸까요? 대한전선만 하더라도 이때 뭡니까? 거래량 동반되는 박스권 상단 돌파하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두렁이가 들여놨더니만 다음날 빠진다고 징징. 이렇게 오르는 날은 조용하시겠죠. 또 다음날 빠지면 징징. 자, 이 구간만 견디니까 어떻습니까? 완벽한 상승 추세 속에서 수익을 누리시고 있잖아요. 그러한 가운데 요 정도 조정 견딜 수 있습니다. 충분히. 다시 리가켐바이오 와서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박스 상단 돌파 눌렀다가 올라가는 요런 흐름, 이거 못 기다리십니까? 요거 못 기다리세요? 흔들리신다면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이러한 시황글도 읽어보세요. 7월 달에 이미 여러 번 설명드렸죠. 우리 아직 증시 갈 길 멀다라고 미리 말씀드렸어요. 중간중간 약세 흐름에 동요할 필요 없다. 이런 기간은 그냥 보내기만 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시간이 지나면 아무렇지도 않은 흐름이라고 멘탈도 잡아드렸어요. 마치 스스로 문제라고 생각하면 문제가 되는 것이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기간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지금이라도 두렁이 공부방 오시기로 결정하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이러한 링크 보이실 겁니다. 잠깐만요. 이러한 링크 위랑 아래랑 똑같은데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엔 늦은 저녁 시간이든 새벽 시간이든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핸드폰에서 이거 누르시면 2번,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느니 검색기를 주겠느니 이렇게 전화해서 이것저것 묻는 애들은 사칭이기 때문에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란 말씀 드리면서 무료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 통해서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리가켐바이오 분석 도와드리면, 자, 우리가 리가켐바이오 25년에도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26년으로 이어지는 LCB84에 대한 부분 일상 종료에 따른 얀센의 기술 이전한 파이프라인, 얀센이 이상 진입 옵션을 행사하면 2억 달러의 milestone을 수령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화로 약 933억 정도 규모입니다. 그리고 최초 상업화 파이프라인 LCB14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26년 상반기에 복성제약의 케살라 대조 임상 3상 결과 발표가 전망이 되는 부분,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리가켐바이오의 플랫폼 컨주올 매년 한 건 이상의 기술 이전 트랙 레코드가 있기 때문에 연말이나 연초 딜에 대해서 기대감이 지금 높은 상황이라는 거죠. 리가켐바이오의 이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이후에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이 상단 박스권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자, 이러다가 기술 이전에 대한 이슈가 나온다라면 박스 상단 뚫고 쭉 올라가는 리가켐바이오의 흐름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흐름이 나오기까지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리가켐바이오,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그리고 종목들 무엇보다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때 탄탄한 기업, 오를 만한 기업으로만 들고 있는다라면 이런 부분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죠. 왜냐, 오를 만한 기업들은 결국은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어떤 종목을 잡아서 어떻게 끌고 가느냐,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이런 걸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종목들 무엇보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이런 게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상승 초입의 매수 타점에 있어서는 명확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료, 즉 뉴스가 될 수 있겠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은 거래 대금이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차트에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두렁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2월 초에 보시면 없던 거래량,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됩니다. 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되기 전에 차트의 흐름을 보세요. 저점에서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라인대를 세력들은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는 라인에서 가격대를 슬금슬금 올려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면 이러한 삼각수렴을 만들면서 시세를 분출해낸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점으로 가격대를 띄워 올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여기서부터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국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100만원 이상 주가가 넘어가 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공부방 오셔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검색하시면 1월 24일 날짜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재가 40만 8천원 방산 관련해서 드린 날짜 24일, 1월 24일 날짜 흐름 위치를 보시더라도 딱 이 날짜입니다. 1월 24일. 자, 두렁이가 시세 초입에 들여놨던 그 자리가 바로 저점 다지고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정확한 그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수급이 붙기도 전에 차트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수급이 붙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리면서 아래 위로 등락은 보이겠지만 이 시세를 몰아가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두렁이가 이렇게 2월 17일에 자신있게 100만원 갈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2월 17일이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100만원 넘어갔고 109만 4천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시세 초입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HJ중공업을 보시더라도 24년 말부터 25년 4월 달까지 주가를 계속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세력들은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오르고 하락하고 오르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하락시킬 때는 어느 정도 구간에서 분명히 멈춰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돈을 썼기 때문에 세력들 평단가 이하로는 떨어뜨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량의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의 시세를 더 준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의도를 파악해서 이러한 자리를 보시는 겁니다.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대 갭으로 돌파하려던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갭으로 돌파 시도를 하려고 했고 윗꼬리 달렸지만, 자, 이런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그런 과정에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이렇다면 이 눌러주는 자리에서도 해볼 만한 영역이라는 겁니다. 많이 올랐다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바로 시세 초입이라는 거예요. 그 뒤로 HJ중공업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아래 위로 흔들더니 치고 올라가는 HJ중공업 지금까지의 모습 보세요. 이 등락이 심했던 앞 구간이 이제 와서 보니까 박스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소화해내는 딱 그러한 영역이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들여놨던 HJ중공업 7월 28일에 보시면은 이렇게 들여놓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들여놓았던 자리 정확히 시세 초입 이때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재료가 붙어졌죠? 조선 슈퍼 사이클이죠. 그리고 HJ중공업 MRO에 대한 부분도 재료가 붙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차트는 만들어지고 있었죠. 자, 이렇게 더 좋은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자, 로보티즈 관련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19일에 말씀드렸는데, 자, 3월 달에 17일, 3월 17일 큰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3월 17일, 5월 14일, 그리고 6월 23일, 7월 8일, 자, 그리고 9월 2일, 9월 15일 이 날짜를 잘 기억하면서 한번 보세요. 자, 3월 17일이 여기고요. 5월 14일이 이 자리입니다. 6월 23일, 그리고 7월 8일, 9월 2일, 9월 15일 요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두렁이가 로보티즈를 3월 달부터 보던 이유가 있습니다. 자리는 만들어져 가고 있었죠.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고러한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올려주지 않죠. 개미들 다 털려나갈 때까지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 시세를 또 한번 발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올려주는 장대양봉으로 뻗어나갔던 그 자리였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3월달도 그렇지만 5월달 여기가 시세 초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가면서 우상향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죠.
그러면서 일정한 패턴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내는 이런 자리, 그리고 두렁이가 드렸던 이런 자리를 한번 잘 보세요. 마찬가지로 9월 2일도 마찬가지로 매물대 소화해내는 자리, 9월 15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에서 두렁이가 드렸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공부방에 드린 이 영역 시세 초입에 잡으신 분들은 4만원대 하더라도 고점 얼마까지 갔습니까? 로보티즈. 자, 이렇게 17만 1,500원까지 무려 324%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렁이가 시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시황 상황에 따라서 거래대금이 이동하기 때문에 시황 상황은 정말 중요합니다. 두렁이가 9월 9일에 드린 이 글을 보세요. 시세 초입에 잡아드린 HJ중공업 조선기자재 수익 잘 냈죠. 우리는 조선기자재 그 다음을 정조준을 할 거라고 말씀드렸던 로봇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급등 났죠. 그 다음이 반도체였어요. 자, 두렁이는 말씀드립니다. 혼자 하시면은 이런 거래대금이 이동을 파악하시기가 어려우세요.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두렁이가 정말 큰 힘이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의 흐름을 이 시세 끝까지 누구보다 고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습니다. 로보티즈만 하더라도 시세 초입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고점까지 이끌어드릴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이 모든 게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시되 수익에 정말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십시오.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체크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와 함께 우상향하는 복리계좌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